그럼 내가 잘
아하하, 광하라고 나왔네. 게다가
언제든
여기까지는 좋아요. 광의 대장군을 섞는 건 뭐 옛날부터 있던 일이고, 갑옷을 바로 넣어주는 게 나쁜 선택은 아니겠다 까지 일단은 맞고요. 지팡을 여기 일단 넣고 쓰는 게 또 나쁜 선택은 아니겠다. 완성템을 만드는 건 좀 애매하겠죠 근데. 창고가 좀 비싼데 뭐 나쁘진 않아요. 이러면은 이거를 파는 게 좋은 선택이 되겠죠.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서로 광받자인데 제 쪽 퀄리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거가 훨씬 더 잘 박았네요. 이러면은 뭐 이긴 것 같고 일단. 아닌가 졌나? 잠깐만. 에이, 아이 거짓말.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그리고 이거는 완성템 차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가져갈게요. 어차피 퐁당퐁당인 김에 차라리 뒤집개로 역전을 좀 노려보자. 이러면 일단 황혼 쪽으로 가는 게 굉장히 효율적이겠죠 지금.
이제 죽게 생겼네.
우와, 이건 뭐야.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별일이 다 있네. 넣자 그냥 이거까지. 아, 레벨업 했어야 되나? 아, 이런 씨, 너무 아쉽게 된다. 뒤집개가 하나 더 나왔어.
이건 내 차지야.
이러면 이렇게 된 김에 계속 이렇게 가죠. 이건 황혼으로 처리할 것 같아요 그냥. 아, 얘 신성검이 두 개야? 상당하네 게임이.
와, 이겼다. 퐁당퐁당 돌을 던지한가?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신성 겹치니까 황혼이나 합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개세게 맞네 이 사람.
발톱이건
7렙 40골드. 야, 골드 왜 이렇게 많어.
어때? 어렵나?
예, 육황혼을 할 때, 그러니까 뒤집개가 두 개면은, 황혼 뒤집개가 두 개면은 게임이 좀 많이 편해지거든요.
여우를 따라오라고.
약간 옛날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 수호천사 아리 넣고, 이게 윗사람들하고 아랫사람들하고 파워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근데 진짜 잘 버틴다 앨리스. 앨리스가 템 넣는 게 좋긴 좋네. 나쁘지 않네. 와, 뒤집개 하나 더 나왔네. 일단 황혼 하나 깔렸고, 황혼 없는 황혼덱을 일단 만들었고요. 아, 제드 삼성이 뜨긴 떴네. 여기는 7신성. 아, 신성 K는 또 뭐야. 돌려봅시다 일단 지금.
반가워, 자기. 여우를 따라오라고.
황혼이 필요한데. 얘도 팔아야 되고.
발톱이건 창이건 네 목숨.
와, 이게 나와.
난 신의 말살자다.
잠깐만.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세트 황혼 해야겠다 일단. 이거 팔고 세트 넣읍시다 이제. 스킬 씹히는 거 여전히 있네? 뭐야. 저 안 씹힌다고 그러지 않았어? 이겼다.
이거 차라리 요네한테 넣을까? 황혼 요네?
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
이거 넣을 데가 딱히 없네 지금. 7황혼인데?
눈도 깜짝 안 한다.
야, 이거 미쳤는데 근데. <laughs> 그냥 뭐 안 해도 개센데 그냥? 아, 뭐 넣을 거 하나 찾아야 되는데 일단
그림자로부터
신비 하나 넣자. 얘는 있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조율자랑 같이 들어가니까. 모르겠네 이게. 와, 근데 이거 신성 8신성 상대로 되려나? 여기가 진짜 좀 많이 힘들 것 같긴 한데. 이즈리얼은 좋네. 이게 오히려 황혼이 너무 많아갖고 뒤집개랑 막 손바짝까지 나와갖고 릴리아 나오면 뭔가를 빼야 돼. <laughs> 모르겠다 이거. 어쩌다 이게 게임 이렇게 됐지? 아, 모렐로를 지금 요네한테 넣는 게 되게 괜찮거든요? 이걸 레벨업을 하는 게 맞는 선택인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세가지고 셀 때 레벨업을 해야지 또 이게 레벨업은 충분히 할만해. 아, 약간 방향이 좀 안 좋은데? 이거는 이길만하다. 왜냐면 세트가 오케이 들어올려서 찍으면 <laughs> 한 방에 7000딜 좋아요.
그림자로부터
그냥 이게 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지금 30.
내 성질머리는 사실 어머니를 닮은 거라 하셨지.
다음 라운드 확실하게 돌려봅시다. 5코스트 이성들을 찍는 데는 돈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9렙 찍고.
오케이. 꽝! 나이스! 이게 세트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난 신의 말살자다.
한번 해보자는 거지?
오야.
피할 수 없구려.
릴리아가 안 뜨네. 아, 스킬 못 썼어 저걸? 근데 확실히 황혼 세트가 세긴 세다. 무지하게. 아이씨, 이상한 데 날리지 마. 이거 쓸모가 없네 좀. 야, 이거 난리 났네 이제. 아, 리븐 2개.
가서 뭉개버려!
아, 근데 릴리아 찾고 싶은데 리븐을 누가 쓰고 있지 않나 지금? 그치? 그래서 삼성은 절대 안 찍히고 가져갈 이유는 없어요. 리신 넣어주자. 공속 조금이라도 빠르라고. 먼저 때리고 이제 이 세트가 이성이면 일단 한번 찍기 때문에 바로 자고. 아무리 세도 세트한테는 안 되지.
늘 난잡하지.
황혼 세트야, 황혼 세트. 오, 야, 총검까지 먹으면 진짜 베스트겠다. Best of the best다, best of the best. 먹을 게 남은 게 이거밖에 없네요, 어차피. 좀 아쉬운 건 릴리아가 없다는 거 정도?
그림자로부터
아, 요네. 좀 멀리 보고. 이젠 세트한테 템을 넣는 게 좋아요. 야, 이거 막, 야, 지멋대로 나오긴 하긴 하는데 어쨌건 나쁘지 않네. 질리언이 약간 너무 빨리 죽는 것 같아서 배치를 좀 바꿔볼까요? 예, 이제 릴리아가 슬래시 대신 들어가겠죠. 오케이, 스킬 안 쓰고 들어간 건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찍어! 나이스. <laughs> 격차가 너무 많이 난다. 찍어! 나이스! <laughs> 이제는 뭐 요네하고 황혼 요네하고 황혼 세트가 알아서 다 할 거야. 어차피 신경 안 써.
이 마지막에 손짓하는
생각해보면 케인을 안 썼네 지금까지. 질리언이 오래 살면은 전투는 무조건 이기겠죠. 그냥 근데 위에 어디 갔어 다? 무슨 일 있었나 본데 위에서? 이 사람 갖고 한 턴 더 원까지. 요네궁 세트궁으로 위쪽에 다 사라졌다고요? 아, 저는 상대 케인만 죽으면 이기겠지 했는데 위쪽이 없어져 있더라고. 여기서 실수로 내가 이것저것 팔지 않는 이상 케인?
그림자는 공포만큼이나 잔혹하지.
아니 살게. 릴리아 그치 릴리아. 이거 대신 들어가면 돼요. 오른쪽으로 찍고 요네 배치를 약간 안일하게 해놓긴 했더라. 아! 와, 또 빨렸어 씨. 아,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아닌가? 미쳤나 그냥 미쳐버렸나 지금? 세트가? 돌아버렸나 그냥? GG.
어머니를 닮은 거라 하셨지.